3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4분의 3 나누기 2래요. 방금 전에, 아주 방금 전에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굉장히 쉬웠어요. 보실래요? 분모는 그대로 두고 이 분자와 자연수만 계산을 해줬잖아요. 굉장히 쉬웠던 것 같아요. 여기 준기라는 친구가 4분의 3 나누기 2를 계산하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대요. 굉장히 쉬웠는데 왜 고민할까요? 우리가 지금 준기에게 도움을 한번 줘봅시다. 이 친구가 공부를 그래도 굉장히 성실하게 하는 친구예요. 선생님 보니까. 왜냐면 앞에서 시킨 대로 그대로 했어요. 4분의 3 나누기 2를 4는 그대로 아래에다가 두고 2만 이렇게 3이랑 만나게 해서 3 나누기 2로 계산을 했어요. 근데 준기가 뭔가 막힌 모양이에요. 왜냐면 3 나누기 2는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럼 분수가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4분의 2분의 3. 준기가 좀 혼란에 빠졌어요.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으니까 이런 문제가 생겨서 준기가 아주 똑똑하게도 재빨리 그림으로 그리기 시작을 합니다. 저는 이런 태도 아주 칭찬해요. 안 풀릴 때는 그림이 짱이에요. 그림이 짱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고3, 고등학교 3학년 되셔서 수능시험 보다가도 도저히 안 풀린다. 재빨리 그림 그리세요. 그림이 짱입니다. 자, 그림을 보니 4분의 3을 그림으로 그렸어요. 하나, 둘, 셋, 넷, 네 칸 중에 세 칸, 4분의 3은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대요. 4분의 3은 우리 초등학교 5학년 때 배웠던 건데 8분의 6으로도 나타낼 수 있어요. 네 칸 중에 하나, 둘, 셋, 넷, 네 칸 중에 세 칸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칸 중에 여섯 칸을 색칠한 것과 크기가 같죠, 지금. 아, 그럼 4분의 3을 8분의 6으로도 나타낼 수 있구나. 그러면 4분의 3이 아닌 8분의 6을 가지고 계산을 해봅시다. 오, 8분의 6 나누기 2. 8분의 6을 2로 딱 쪼개었더니 이 부분이 나왔어요. 이 부분은 지금 몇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조각 중에 세 조각. 하나, 둘, 셋. 그러면 8조각 중에 3조각이면 8분의 몇? 8분의 몇이요? 3이네요. 아, 뭔가 좀 신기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분명히 처음에 우리가 구하려던 건 4분의 3 나누기 2가 분명 첫 번째 문제였는데 이게 잘 풀리지 않자 4분의 3의 모양을 바꿨어요. 어떻게 바꿨냐면 8분의 6 나누기 2로 바꾸었어요. 왜 그럴까? 왜 하필 8분의 6으로 갑자기 바꾼 걸까? 그 이유가 다음에 있습니다. 처음에 문제가 우리한테 주어졌던 문제는 4분의 3 나누기 2였어요. 그래서 앞에서 배운 대로 우리가 좀 해보려고 했어요. 4는 그대로 두고 이 둘만 계산해주면 되잖아요. 3 나누기 2요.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분명히 배운 대로 얘네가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는 바람에 당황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나? 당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3과 2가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나누어 떨어지는 애들로 바꿔줘야겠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4분의 3을 다르게 생겼지만 똑같은 분수로 바꿔주는 겁니다. 4분의 3을 8분의 몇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해서 8이 됐으니까 3에도 곱하기 2를 하면 똑같이 6이 되겠죠. 그래서 모양을 바꿔봤어요. 4분의 3 나누기 2를 8분의 6 나누기 2로 모양을 바꿨단 말이죠. 그럼 이제 되는지 보는 거예요. 8은 그대로 아래에다가 두고 6과 2를 만나게 해줍니다. 지금은 나누어 떨어지나요? 6 나누기 2는 몇이죠? 바로바로 네, 3입니다. 그러면 8도 그대로 오면 됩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뭔지 알겠어요. 뭔지 알겠어요. 드디어 뭔지 알겠어요. 아, 그러면 정리를 한번 깔끔하게 해볼게요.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계산하는 방법. 오케이. 여기다가 정리를 선생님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우리가 총 두 문제를 풀어봤거든요. 어떤 문제들을 풀었는지 볼게요. 자, 여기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분수 나누기 자연수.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냐?
8분의 6 나누기 3을 하면 분모는 그대로, 분자는 자연수로 나눈다. 자, 여러분들 교과서에 정리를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8분의 6 나누기 3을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나요? 분모는 그대로 8, 분자는 자연수, 여기 자연수가 있죠? 자연수로 나눈대요. 분자는 자연수로 나눈다. 그랬더니 분모는 그대로, 분자는 자연수로 나눈 2를 씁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여기 그래서 앞에다가 1번 방법 쓰시고, 두 번째 방법도 있어요. 둘 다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 4분의 3 나누기 2를 예로 들어볼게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분모를 그대로 분자를 자연수랑 나누는 게 어떻다고 했죠? 안 된다고 했어요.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으니까 이 방법이 통하지 않는 친구라고 했어요. 이 방법을 쓸 수 있는 건 이 친구와 이 친구가 나누어 떨어질 때만 가능한 방법입니다. 지금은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 4분의 3의 모습을 바꿔줘야 돼요. 어떻게 바꿀 거냐면 우리 5학년 때 배운 배수를 이용하는 겁니다. 4분의 3을 분모에도 2로 나누어 떨어지려면 3을 어떻게 바꿔주면 좋을까? 여기서 2를 한번 곱해볼까요? 그럼 얘도 2를 곱해줘야 되는데 아, 그러면 모습이 이렇게 바뀌네요. 8분의 6 나누기 2가 되네요. 아, 이렇게 하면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방법이 통하게 되죠. 8분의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와 자연수를 나눈다. 이제는 나누어 떨어지네요. 아까 분명히 3과 2는 나누어 떨어지지 않았는데 이제는 6과 2가 편안하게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8분의 3이 되는 거죠. 아하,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분자가 자연수로 나누어 떨어질 수 있게 크기가 같은 다른 분수를 사용한다. 그래서 4분의 3과 크기가 같은 분수는 4분의 3도 있고 여기다가 2를 곱하면 8분의 6도 있고 또 여기다가 2를 곱하는 게 아니라 3을 곱하면 몇이에요? 12분의 9도 있고 여기다가 3을 곱하는 게 아니라 4를 곱하면 4, 4, 16, 3, 4, 12, 16분의 12도 있고 이렇게 다른 분수들을 대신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 두 친구가 나누어 떨어질 수 있는 모양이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교과서에 정리를 해두면 수학 이번 시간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